자, 칠 번 보면은 어, 세 개의 b가 나와 있잖아. 그지? 그럼 가비에리가 생각은 나는데 가비에리를 쓰려면 분모의 합이 영이 아니라는 전제가 있어야 돼. 맞지? 그러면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 아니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분자끼리 다 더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결국에 약분되면 일이 나오잖아. 그지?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일이 되는 거고 b분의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도 일이 되는 거고 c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도 일이 되는 거거든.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a가 돼줘서 우리가 문제상에서 필요한 게 b 플러스 c라는 값이 필요하니까 b 플러스 c는 이에이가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여기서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b가 돼주니까 이비라는 값이 a 플러스 c가 돼주고, 그지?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필요한 게 c 플러스 a가 필요하잖아, 그지? 그러면 여기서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는 c가 돼서 a 플러스 b 값이 이씨가 나와, 그지? 그러면은 자, 우리가 지금 가비엘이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전제하에서는 a, b, c 분의 a 플러스 b 대신에 이씨를 넣을 수 있고 이비를 넣을 수 있고 이에이를 넣을 수 있잖아. 그럼 팔 에이비씨 되고 그 다음에 분모는 에이비씨니까 에이비씨가 약분되면서 팔이라는 값을 가질 수도 있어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분모가 영이 될 수도 있다는 거라, 그지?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 되는 경우에는 어, 문제에서 지금 a, b, c분의 a 플러스 b 그 다음에 b 플러스 c 그 다음에 c 플러스 a가 돼 있잖아, 그지? 자, 그럼 여기서 a 플러스 b 대신에 내가 마이너스 c를 쓸 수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a 쓸 수 있고 마이너스 b를 쓸 수 있잖아. 그럼 분자는 마이너스 a, b, c가 되니까 약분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라. 그러면 이거의 결과값은 결국에는 두 개가 있는데 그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팔과 마이너스 일이 돼주겠지.